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시청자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는 춘란의 고향입니다. 오늘도 애란인들의 반려식물인 명품 춘란 여덟 품종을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네, 첫 번째 난초는 명명품 단엽 서호반 운무령입니다. 짧고 후육의 환엽성의 잎장을 가지고 있는 운무령 품종이고요. 백황색 서호반 무늬가 선명하게 발현되어지는 품종입니다. 신청과 구청 무늬 또한 발색이 아름답게 잘 되어 있는 멋진 운무령이고요. 명품 운무령 배양 추천드리는 품종입니다. 넓은 엽성과 서호반 무늬가 작품을 기대케 하는 명품 종자목입니다. 뿌림이 배양 상태에 양호하고요. 촉수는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칠 센티미터, 잎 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팔십오만 원입니다. 네, 두 번째 난초는 한국춘란 단엽중투 역화입니다. 미래의 기대 품종인 한국춘란 단엽중투 역화 종, 종자목이고요. 인기 품종으로 색대비가 멋진 난초입니다. 후육의 진청색의 엽성이 단엽성 자태가 뛰어난 명품 중투입니다. 촉수가 많지 않은 꾸준한 인기 품종 단엽중투 역화입니다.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두 촉입니다. 신화 한 촉이고요. 잎 길이는 육 센티미터, 잎폭은 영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사십이만 원입니다.
네, 세 번째 난초는 명명품 서호반 백록 종자목입니다. 한국춘란 백록은 이 표면에 백색 무늬가 뚜렷하게 나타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서호반 백록이고요. 엽성이 짧고 두꺼운 엽성을 보이는 작품성이 좋은 백록 종자목입니다. 많은 수상 경력과 희소성으로 애란인들에게 꾸준한 인기를 가지고 있는 백록 품종입니다. 뿌리 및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세 촉입니다. 신화 한 촉이고요. 잎 길이는 구 센티미터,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팔십오만 원입니다. 네, 네 번째 난초는 명명품 중투 신문입니다. 한국춘란 중투호의 대표적인 난초이고요. 색대비가 멋진 신문 종자목입니다. 광엽의 후육으로 전국 대회에서 많은 수상 경력을 가지고 있는 신문 품종입니다. 작품용이나 농사용으로 추천드리는 건강한 신문 종자목입니다. 애란인들에게 꾸준한 인기를 가지고 있는 신문 개체이고요. 뿌리 및 배양 상태 양호합니다. 촉수는 세 촉이고요. 잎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삼십삼만 원입니다.
네, 다섯 번째 난초는 명명품 금수산 종자목입니다. 단엽성 잎에 후육의 엽성과 아름다운 무늬를 보이는 금수산 종자목이고요. 극황색의 예쁜 서호반 무늬가 화려한 난초입니다. 벌브, 뿌리 등 아주 좋은 종자목 금수산 개체입니다. 세력이 좋아지면서 많은 발전이 기대되는 멋진 금수산 품종입니다. 뿌리 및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 센티미터, 잎 폭은 영 점 팔 센티미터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사십오만 원입니다. 네, 여섯 번째 난초는 무명 호피반 종자목입니다. 엽성이 멋진 호피 개체이고요. 잎장마다 호피 무늬가 멋진 난초입니다. 후육의 엽성에 까랑까랑한 엽성을 보이는 호피 종자목입니다. 호피 무늬 소출이 선천적으로 잘 되어지는 품종이고요. 세력이 좋아지면서 엽성 발전과 무늬 발전이 기대되는 기대품 무명 호피반 종자목입니다. 뿌리 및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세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 잎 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네, 일곱 번째 난초는 명명품 복륜소심 송죽입니다. 잎이 짧고 단정하며 화형이 원판성을 지닌 난초입니다. 복륜 소심계의 명품으로서 애란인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복륜소심 송죽입니다.
대륜의 단정한 자태 속에 꽃잎마다 발현되는 황색의 테두리가 돋보이는 난초입니다. 소심의 예까지 갖춘 명명품 복륜소심 송죽입니다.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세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 잎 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네, 마지막 여덟 번째 난초는 금계 삼반 종자목입니다. 후육의 엽성에 잎장마다 삼반 놓고 무늬가 잘 들어있는 개체이고요. 색감 대비가 아름다운 금계 삼반 종자목입니다. 작품성 또한 우수한 개체로 작품을 기대해봄직한 난초입니다. 꽃에 대한 기대도 해봄직한 금계삼반 종자목입니다. 우수품종 금계삼반 놓고 종자목으로 추천드리는 품종입니다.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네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 잎 폭은 영 점 팔 센티미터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이십오만 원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춘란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시청해 주시고 많은 관심과 응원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